져주고 해야 돼.
아, 일단 빡게임 해볼게요. 어디까지 뚫리나 한번 빡게임 해볼게요. 한번.
그래도 오케이.
어,
한조 있어요.
그래 빠짐.
컷, 컷.
예, 가자, 가자. 위안조 아직도.
방벽 드렸어요, 라인님?
아직도 필, 아직 필.
됐어요?
한조 여기. 진짜.
어, 라인 죽는다.
방벽 드렸어요. 라인, 상대 라인 피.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라인 컷.
아, 뚝배기 다 깨졌는데? 되나? 뚝배기 다, 맥크리 뚝 두 번 깼는데.
아, 좋네.
치돌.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들어.
그래 빠지고.
위에 오른쪽 위 자리 잡을게요. 맹이 내려가 주시지.
방벽 드렸어요.
아, 뒤에 맥크리 있네. 미쳐가지고.
아, 한조 잘하는데, 한조 필, 한조 필. 잘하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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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방향.
안에, 집 안에, 집 안에.
왼쪽에. 형, 힐 좀.
우리 자리야 죽는다. 그래, 빠짐, 그래, 빠짐. 아, 이거 우리 정면 싸우면 안 돼. 아, 개핀데, 씨.
왼쪽에 뭐 있다.
붕 켰어요, 붕 켰어요.
저 공원.
아, 그래, 빠졌어.
아, 잘못 쳤어.
아, 방벽 좀 언제 아,
뒤에 석양. 맥컷. 진대.
아, 나 뒤치로 다리를 넣고 있는데 좀 들어와 주지, 그냥. 아니, 아.
메르시.
이걸 잡아, 저거 메르시 혼자 있네. 메르시 잡아.
메르시. 못 잡았어?
아니, 애들이, 안 봐, 애들이.
와, 방패 개발.
아, 메르시만 볼라 그랬는데.
와우.
아.
한 번 더 가봐요. 제가 스킬 다 빠졌어. 오, 존나.
안 돼, 라인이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힐 받고 가야 돼.
지금 안 돼.
한조 어디야?
왼쪽에 그래. 그래 빠지고.
그래, 한주 개피, 한주 개피. 아, 뚫렸다. 나이스.
석양. 라인이 방벽 드렸어요.
아, 왼쪽 모이라.
라인 잡아, 라원. 오케이.
맥클 피해, 맥클 피해. 2층 한조, 2층 한조.
메르시만 조심. 메르시, 메르시 컷.
한주, 한주.
야, 2층 한조.
한주 필, 한주 필. 한주 필.
위도우 나왔다. 얘. 위한인데?
그래, 빠짐.
주는 방법 없어요, 저.
위도우 컷.
그래, 빠지.
라인필.
라인 컷.
오, 한조 아프다. 와, 위도우 뒤에 있다. 뭐야, 이거.
여기 뒤에?
위도우 뒤에 있네요? 뒤에 있네. 뭐야. 위도우, 나 다 넣었다. 저거 호응해줘야 돼. 그냥 다 뛰어봐요. 오, 한조 뭐야.
아, 죽었다.
켜줄게, 켜줄게.
뒤에도.
뭐야, 한조 뭐야.
한 잘하네.
위도우 왼쪽 위에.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스치면 죽어. 나이스.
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 옆에 정렬하세요.
뭐야, 위에 아직도 있어?
중력자탄 준비 완료.
전면에 위도우.
위메 위치. 네, 하긴.
전면, 전면.
호그, 호그. 호그 왼쪽.
아, 위도우 방벽.
망치 조심해요.
아, 방벽 뒤에 있네.
그래 빠지고.
제발, 아, 도망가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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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제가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저 걸어도 돼요? 걸게요.
아, 가요.
네.
예.
고!
아무나 걸어.
메르시 걸었어.
서양 땡기자.
메르시 필! 메르시 컷.
아, 진짜.
아, 뒤에 위도우.
이거 어디야?
아, 망치 걸었어. 위도우 왼쪽 위에. 아, 메르시 잡았는데, 바로.
메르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뒤로 와요, 뒤로 와요. 위도우 궁 켰잖아. 이거 뭐야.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가자.
아, 저 방벽만 내리게 해봐요.
생방벽 있어. 나이스.
방벽 내리는 거 지렸다. 아, 제발, 뒤에. 나 살려줘.
저 다 살려. 궁 써야 돼, 이거. 아니.
아,
아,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밀어봐, 밀어봐.
누구 있거든?
남은 시간 30초.
메르시 왔다, 여기.
낭비할 시간이 없다.
아, 미쳤네, 진짜. 어떻게 한 번에 4명 주냐.
아니, 우리 있어. 우리 궁 있어. 발키리 쏘고 들어가야 돼.
주는 방법 있어요.
아니,
뒤에 겐지, 위에.
발키리 쏘고 들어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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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가. 겐지 피반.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 잡았다. 라인 컷.
아, 겐지 2층에, 겐지 2층에 뒤에.
아, 미안해. 내가 킹현이가 쏴버렸어.
호구. 호구.
겐지 뒤에. 일베 쪽 좀 봐줘, 겐지. 나만 본다.
뭐, 밀었어.
아, 못 잡아? 아, 뭐야.
뭐야, 못 잡아? 어.
와, 존나게 힘들게 잡았네.
메르시.
위도 필.
메르시가 힐 줬어. 자탄 있어요. 보고선 걸게요. 2층, 위도우.
오, 너무 끌린다, 끌린다, 끌린다.
위도 컷, 위도 컷.
끌린다.
계속, 계속 따주는데, 위도.
갈게요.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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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위도우.
됐어.
메르시 잡았어. 부활이요.
나이스.
나이스.
아, 저 모이라 컷. 하나 더 컷.
12초 남았어. 화물 붙어야 돼.
하나, 두 명 컷.
아이고.
세 명, 세 명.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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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명 잡았는데.
잡아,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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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잡아, 뭐해, 필이야.
아, 난 4명 잡은 것 같은데, 방금.
필, 완전 필.
엔진필.
아, 진짜 완전 필인데.
메르시 메르시 형들 메르시 먼저. 컷. 라인 반.
한번만 제발.
겐지 필.
그래.
호그 온다, 호그 온다.
나이스.
나이스.
아, 개빡겜 했는데, 씨발, 이렇게 되네.
그렇게 그러니까요. <laughs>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덩주. 아, 심해 하실 거예요?
처음 주셔, 이거?
이겼죠?
아,
뭐야, 힐러 빼고 심해 한다는 거야? 시메트라. 내가 메이를 하면 절대 딜이 안 되겠죠, 이거?
절대.
절대 안 되네. 저 한 주 해봐도 돼요, 한번?
알겠어요.
알겠어요?
반갑습니다.
해봐도 돼요? 아니, 저는 안 되면 바로 빼서.
하세요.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상관없어. 하고 싶은 거 해도 돼요. 네, 나 힐,
아니, 쟤네 너무 잘해서, 쟤네 너무 잘해가지고 자극받았어요.
하고 싶은 거예요.
공격까지 30초.
안 되면 바로 뺄게. <laughs> 아니, 저 바로 뺄게요, 그럼. 맥크리 들게요, 맥크리. 파라.
아, 이거, 문장이나 만들어야겠다.
당신의 여신
아, 포지를 그냥 라인 뒤에 잡는 게 낫겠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겐지네.
또 왔어? 어, 한조 있어. 라인님 싸워. 한조 있어. 됐어.
아니, 내리면 안 될걸?
됐어, 됐어.
위도우 있다, 위도우 있다. 뭐야.
위도 짤, 위도 짤. 내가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뒤로 와야 돼, 뒤로 와야 돼. 한조한테 녹아, 형, 그러면.
아,
녹았어, 진짜.
잠깐만.
라인 컷.
나이스.
위도,
뒤로 와봐요.
메르시 컷. 그래.
아비. 라인은 궁 있지 않아, 우리?
아, 살려줘야 돼.
자리야 힐 좀.
지금 궁 있는데? 언제 설치하지? 라인 형 한 명만 눕혀도 이겨.
트레 필. 트레.
자, 깨지 마, 깨지 마, 깨지 마. 나 깨지 마봐.
이거 안 보여, 뭐야, 머리가 이거. 어떻게 돼? <laughs> 머리가 안 보여.
저 힐 좀.
그럼 안 될 거야. 아, 메르시 흘렀다. 겁나 힘드네.
자리양 빼야 돼.
아, 한조 필인데.
1번 왔어, 1번. 1번. 이거 안 줘.
왼쪽 위에 한조.
확인, 확인.
메르시 보이면 걸게요, 그냥.
한조 컷, 한조 컷. 서열 정리, 서열 정리. 공이 파괴됐어? 미쳤네, 이거 트레.
메르시가 안 보여. 메르시, 거의.
파일.
메르시 안 보였어요?
아, 뒤에, 왼쪽, 아, 왼쪽, 한조 봐야 돼, 한조. 이 새끼 지랄 잘 치잖아. 한조 봐줘야 돼. 메르시 진짜 우리 죽는다, 이거.
모이라 보다.
아,
와.
아, 이거 순간이동기가 제가 부셔가지고.
발키리 있는데 한번 비빌만. 둔평 들어가 봐요. 발키리 쓰고.
여기, 여기.
비빌만 해, 비빌만 해. 진짜 나 믿어봐. 가요, 가. 들어가. 발키리 써, 제발. 발키리 쓰고 들어가야죠. 아, 진짜. 까비, 까비.
남은 시간 60.
네, 빼야 돼.
아, 비빌만한데? 내가 지금 나 둔피 계속 살리고 있어. 안 된다.
내가 죽였나?
아, 빼, 빼, 빼. 아깝다.
쭉 빼요, 그냥.
발키리 쓰고 들어갔어야 돼.
파라, 파라 좋다, 파라 좋다.
쭉 빼요, 라인님. 나이스.
한 번 더 가요. 한주 2층.
파라 이거 개프리힐이다.
우리 사람이 없어. 라인님. 라인님 아무도 없어, 우리.
어. 아, 쭉 빼자, 쭉 빼자, 쭉 빼자.
상대 자탄 있을 것 같은데? 한조 2층 올라왔어요?
컷, 병신.
나이스.
아, 힐이 안 들어가.
또.
하나 더 컷!
트레 옆에 빠졌다.
엘레 다 컷! 하나 컷.
오, 싸우자, 싸우자. 한번 싸우자, 한번 싸우자.
가자.
싸워야 돼. 라인 궁만 조심해.
해봐, 해봐.
나이스.
어, 둠피 좋다.
뒤에, 뒤에, 뒤에.
나와.
트레 뺐어.
그래, 나와. 알겠어, 좋다.
깔짝대.
아이고. 아, 메르시를 살린다 이거.
이거 두 명짜리인데? 안 돼?
우리 셋 다.
한 번 더 빼요.
응.
잘 막았다, 잘 막았다.
파라, 이거 파라 개프리딜인데? 그냥 이거 아나한테만 몇 방 꽂아주면은 쟤네 힐 못해요. 라인이랑 자리야 힐 못해줘. 이긴다 이거.
오, 나이스 방법.
아, 못 가나 이거?
못 비벼. 아, 누가 비비는데, 누가? 아, 아니구나.
아니야, 아니야, 못 비벼.
아,
나이스. 할만하거든, 한 명 없으니까.
아니야, 물어도 되는데.
라인이 궁, 아니다. 궁 먼저 쓰시는 게 나을걸? 근데 한번 둠피가 박아줄까 이거?
자탄 거의 다 왔어.
나이스. 이거 호응해, 호응해.
나이스. 어이구. 왜 나야?
반격 올려, 반격 올려.
아, 맥크리 이 새끼 석, 맥크난. 이겼다 이거.
맥크리컷.
나이스, 나이스.
자탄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안 쓰셨어요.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꺾어줄 때 해도 돼. 좀만 밀리고. 좀 뒤로 밀려도 돼. 궁 다 있네 우리. 라인 궁, 얘네 라인 궁 있을 거야.
자탄부터 걸게요.
아유, 죽겠다 이거. 라인.
먼저 그냥 걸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호응 안 돼, 호응 안 돼. 아이, 됐다 이거.
호응 돼.
네, 네, 홍대, 홍대.
안 되는구나.
아, 개 아깝다. 두 마리 딴.
안 돼, 안 돼. 아니, 두 명 잘려서 안 돼.
근데 메르시 없어.
한 명 잘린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부활 없으니까 한 번 더 막을 수 있어요.
빼요, 빼요. 메르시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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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못 썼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됐어, 됐어. 이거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힐러 다 잘랐잖아. 뺐다 다시 가면 이겨, 그냥.
일로 힐 안 돼. 싸워, 싸워, 싸워. 지금 싸워야 돼.
얘 힐러 없잖아. 뭐야, 이거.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맥크리 왜 힐 안 줘, 왜 안 줘, 힐 왜 안 줘, 뭐야. 힐 줘야지, 힐 줘야지. 왜 딜 넣고 있어.
어, 쏘리.
라인 궁 또 왔다. 아니, 우리 라인.
자탄 있어요, 상대. 자탄 조심.
쓰면 돼. 서양 땡길게.
붙어있지 마요.
예.
썼어.
나이스.
나이스.
아나까지 먹자, 이거.
되게 무빙 보소?
아, 뽕.
빼, 빼, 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이고. 어? 잠깐만, 이거 나 뒤에 석양 당겨도 되겠다.
석양, 나노 성향 가자, 나노 성향.
저 여기, 아, 저 여기서 바로 당길게요, 하나요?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두 명 짤, 두 명 짤.
나이스.
세 명. 됐다, 됐다, 이겼다. 개꿀잼이다.
그랬어요. 어. 멈추나? 멈추면?
눈덩이 보소. 와, 다 누워버렸네. 미쳤다.
혼자 다 했어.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